그날 그날이 너무나 따분해서 언제나 재미없는 일뿐이야. 사랑을 해보아도 놀이를 해봐도 어쩐지 앞날이 안 보이지 뭐야. 아, 기적이 일어나서 금방 마법처럼 행복이 찾아오면 얼마나 좋을까. 이따금은
네, 어, 여기 어디죠? 교육사님?
아, 네. 저희는 지금 인천 미추홀구에 있는 국제 성서박물관에 도착을 했습니다.
네. 와, 했습니다. 와, 인천까지 왔어요.
네네, 멀리였어요.
아, 날씨가 정말 춥습니다. 아, 교육사님 오늘 며칠이죠?
<laughs> 오늘, 오늘 일월 사일이죠.
그거 얘기해 줄 수 있나요? 네. 어, 일월 사일, 네, 일월 사일에 촬영하는 겁니다, 여러분들. 오늘 날씨가 추운데 우리가 겨울기도학교 때는 날씨가 좀 풀렸으면 좋겠네요.
아, 아멘입니다.
아, 맞아요. 오늘, 오늘 여기 왜 왔어요, 우리?
어, 저희가 이제 국제 성서박물관, 그러니까 예전에 있던 성경 속에 있는 유물들과 그리고 성경들을 우리가 함께 관람하고 알아볼 수 있는, 네, 그런 기회를 갖고자 이곳에 와 있습니다.
음. 네. 네. 음. 아, 맞습니다. 우리 지금 겨울기도학교 진행하고 있는데요. 우리 친구들도 책상 앞에 이렇게 하나는 온라인 예배 드릴 수 있는 그런 뭐 패드나 컴퓨터, 또 한쪽에는 성경책이 있을 줄 믿어요.
아멘입니다.
어떻게 교육사님에게 성경책은 뭐예요?
어, 저에게 성경이라는, 음, 아, 나침반이라고 얘기할 수 있을 것 같아요.
음. 음. 아, 나침반.
성경에 있어서, 네, 우리 인생의 갈 길, 갈 길을 이제 제시해주는 방향성을 제시해줄 수 있는 그런 나침반이 될 수 있을 것 같아요.
네. 네. 아, 그런가요?
아, 디모데후서 삼 장 십육 절에요.
네. 네.
이제 이런 말씀이 있습니다.
네.
모든 성경은 하나님의 감동으로 된 것으로 교훈과 책망과 바르게 함과 의로 교육하기에 유익하니.
네. 음, 아멘입니다.
아멘. 이렇게, 어, 성경은, 어, 이 땅에서의 우리가 살아가는 삶에 있어서 어떻게 살아가야 할지, 그리고 어떻게 사는 것이 하나님이 기뻐하시는 삶인지 그 방향성을 알려주는 것이라고 말할 수 있을 것 같습니다.
아, 그래요. 우리 그럼 뭐 초등부, 소년부 친구들에게 뭐 성경에 대해서 해주고 싶은 말 있어요?
음, 저는, 어, 개인적으로, 어, 여러분들이 개인 성경책을 하나씩 꼭 가지고 있었으면 좋겠어요.
네. 네. 아, 그쵸.
내 성경이다.
네.
이게 내 성경이라는 그런 의식을 가지고, 어, 개인 성경이 하나씩 꼭 있었으면 좋겠고요. 그리고 주일 예배 때마다, 어, 그런 개인 성경책을 가지고 다니면서 내 성경으로 예배 드리는 그런 모습이 있었으면 좋겠습니다.
아, 그래요.
그리고 네, 성경책은 거룩한 성물입니다. 즉 신성한 물건, 물건인데요. 어, 여러분들이 이제 성경책을 소중하게 다루면서 네, 그렇게 내 성경이라는 의식을 가지고 개인 성경책이 꼭 있었으면 좋겠습니다.
따봉해주세요. <laughs> 와, 여러분들 이게 뭘까요? 이건 바로 사해사본 항아리예요. 이 항아리 속에 성경이 있었대요. 우와, 여기서 발견된 게 이사야서 말씀입니다. 이사야서 말씀이 여기에 있어요. 우와, 진짜 길다. 이게 다 모형이지만 실제로 목동들이 발견했대요. 중세시대부터 각각의 언어로 변형된 건데 마틴 루터부터 존 칼뱅까지 쭉 이렇게 많은 사람들이 있어요. 이렇게 다양한 사람들이 성경을 읽기 위해서 다양한 언어로 번역했습니다. 헉, 여긴 뭘까요? 아, 바로 루터의 서재를 모형으로 만든 거예요.
네, 여기 보시면은 아, 킹제임스 성경 초판본이 이렇게 있는데요. 네, 이 킹제임스 성경 초판본은요, 전 세계에 삼백 권밖에 없는 아주 희귀한 성경이라고 해요. 어, 박물관 이제 안내자분의 설명을 들었었는데 이 초판본이 진품이라고 해요. 복제품이 아니라 진품이라고 해요. 와, 그래서 이 성경 같은 경우에는 이렇게 특별하게 온도랑 습도를 관리해줘야 되기 때문에 이 성경책 바람에 날리시는 거 보이시나요? 이렇게 특별하게 관리를 하고 있습니다. 킹제임스 성경의 초판본이고요. 쭉 안쪽으로 들어오시다 보면은 어, 이 성경들은 오역된, 그러니까 잘못 번역된 성경들이 여기 전시가 되어 있어요. 먼저 그 남자 성경과 그 여자 성경인데요. 어, 여기 이 성경들 같은 경우는 룻기 삼 장 십오 절에 아, 그가 들어갔다라는 본문을 이 그 남자 성경은 그라고 번역을 했고 그 여자 성경은 그녀로 각각 다르게 인쇄해서 아, 별명이 그 남자 성경과 그 여자 성경으로 아, 붙게 되었습니다. 또 오른쪽으로 보시면은 식초 성경이라고 하는 성경이 있는데요. 아, 이거 같은 경우에는 누가복음 이십 장의 제목, 큰 제목인 포도원의 비유를 아, 식초의 비유로 잘못 인쇄해서 식초 성경이라는 별명이 붙게 되었습니다. 이 두 가지 종류의 성경도, 어, 성경들이 오역된 성경이지만 이렇게 잘못 번역된 성경도 우리가 성경에 번역되는 그 역사의 일부분이라고 볼 수 있습니다. 이어서 보시면은 네, 여기 수장고라고 하는 곳이 있는데요. 어, 여기 같은 경우에는 전시보다 좀 보존이 필요한 그런 유물들이나 휴식기가 좀 필요한 유물들을 보관하는 공간인데, 어, 많은 유물들이 있지만 이 안에는 삼백오십 개의 성경이 또 보존이 되어 있다고 해요. 이렇게 정말 많은 성경들과 많은 번역본의 성경들을 통해서 우리나라까지 아, 성경이 들어오게 되었습니다. 이어서 계속 보실까요?
여러분들, 어, 여기 보면 재밌죠? 이 옛날 성경, 옛날 성경부터 다 있어요. 근데 보면은 여기 팔 개 대조 신약성경이라는 책이 있거든. 이게 여덟 가지의 언어, 여덟 가지의 버전, 뭐 예를 들어서 쉬운 성경, 우리말 성경, 새번역 성경, 이러한 여덟 가지의 번역을 하나 모아놓은 거야. 그래서 성경을 보면 여덟 가지의 버전의 신약 성경을 볼 수가 있어요. 근데 이거 판매할까 안 할까? 안 하죠. 왜 안 해요? 저작권료가 있기 때문에. 이때 당시에는 그냥 막 했어요. 이때 당 옛날 당시에는 그냥 뭐 이렇게 저작권 개념이 많이 없었기 때문에. 근데 옛날에는 이러한 성경도 있었다. 참 재밌네요. 여기 보면은 뭐 이렇게 뭐 성경 직해 권구 뭐 이렇게 있는데 뭔지 모르겠어, 전도사님은. 야, 그렇습니다.
어, 자, 여러분들 이제 어, 한국에 우리나라에서 어떻게 성경책이 들어왔나 역사가 딱 쫙 있어요. 참 책이 엄청 오래됐죠. 또 물어보니까 진품이라고 합니다. 진품이라고 하는데 여러분들 한국에서 성경책이 어떻게 번역됐냐면 한국에서 번역되지 않았어요. 중국에서 번역이 됐습니다. 중국에서 번역이 되고 한국에서 넘어오게 되는데요. 그 성경책이 바로 이 성경책이에요. 이 예수 형교 전서. 어, 예수 형교 전서. 이 책이 이제 존 녹스라는 어, 선교사님, 음, 스코틀랜드 출신으로 알고 있어요. 맞을 거예요 아마. 근데 그분이 이제 중국에서 번역을 하고 한국에서 권서인이라는 사람, 어, 그런 전도자라고 말을 하면 돼요. 뭐 이름이 아니라 그냥 뭐 전도사가 전도사 직분이잖아요. 그것처럼 권서인이라는 다양한 사람들이 이 성경책을 들고 한국에 들어오게 됩니다. 아, 참 재밌죠? 한국 성경은 한국에서 완성되지 않, 시작되지 않고 중국에서 시작됐다. 자, 여기 보면은 재밌어요. 이름이 창세기라고 말하잖아. 근데 우린 창, 여기는 창세귀라고 돼 있고 기라고 돼 있고, 여기 보면 사무엘전이라고 돼 있습니다. 사무엘상, 사무엘하를 말하고 있는데 쭉 보면은 옛날 주석. 야, 엄청나죠? 엄청납니다. 음, 그리고 옆에를 보면은 아, 이제 그냥 우리 한국에 오셨던 선교사님에 대한 이야기가 이렇게 쭉 있어요. 여기 보면 아펜젤러 너무나 유명하죠? 또 언더우드 또 유명하죠. 제임스 게이. 아, 이분은 어, 천로역정의 첫, 어, 전도사님 좀 잘 아는, 왜 전도사님 천로역정을 또 너무 좋아하잖아? 그래서 이 그 천로역정을 한글로 번역하신 분입니다. 어, 그리고 이분은 몰라요. 윌리엄 레인로즈라는 분이시네요. 어, 이분도 좀 한국 이렇게 좀 노력을 하신 것 같아요. 네, 윌리엄 스코틀랜드. 이분은, 어, 어, 이분은 의사인데, 어, 한국에서 참 많은 노력을 하셨던 분입니다. 여러분들, 아, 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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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거 뭐냐면, 그 남자와 여자가 함께 예배를 드리지 못했었던 시대상을 이야기를 해줘요. 기역자 교회라고, 이제 남자는 이제 왼쪽, 그래서 저 가운데 보면 천막이 있잖아. 그래서 여자는 그 반대편에 여자가 이렇게 같이 예배를 드렸던, 네, 그렇습니다. 그래서 여기 보면, 어, 여기 좀 보여줄까요? 여기 천로역정 보이죠? 이름이 천로역정이라고 되어 있는데, 아, 천구백십 년에 성경보다 먼저 번역된 이제, 어, 은혜의 책입니다. 네.
아, 교육사님, 저희가 지금 성서 역사박물관을 한 바퀴 돌고 왔잖아요.
네. 네, 네.
야, 근데 궁금한 게 있어요, 교육사님.
네, 네. 그, 굉장히.
이게 도대체 왜 삭개오랑 뭔 상관이죠? 오늘 설교랑?
아, 삭개오랑 무슨 상관이 있냐고요?
네.
아, 우리 본문 말씀에서 아, 예수님께서 삭개오에게 먼저 찾아오셨어요.
네. 그쵸?
네, 삭개오가 예수님을 찾아간 게 아니라 예수님께서 삭개오를 보시고 먼저 찾아오셔서 말씀해 주셨단 말이에요.
음. 네.
그랬던 것처럼 아, 오늘날에는 예수님께서 직접 말씀하시기도 하지만 우리에게 성경을 통해서도 말씀하시기도 하셔요.
음. 아.
네, 그래서 오늘날 우리에게 주시는 예수님의 말씀을 성경으로, 또한 성경 안에서 우리에게 주시는 예수님의 말씀을 한번 우리가 살펴보고자 이곳에 왔던 겁니다.
아, 좋네요. 맞습니다. 우리 친구들, 그래서 성경이 참 중요한 것 같아요.
네, 맞아요.
예수님의 말씀이 이 성경 안에 담겨져, 담겨져 있기 때문에 참 우리 친구들 성경책 들고 다녔으면 좋겠어요. 저는 개인적으로.
아, 정말입니다.
아, 그래요. 오늘 어떻게, 오늘 좀 어떠셨어요? 음, 음.
어, 저는, 저도 예전에 이런 전시전을 한번 본 적이 있는데 기억이 잘 나지가 않아요.
음.
근데 오늘 다시 보면서 정말 옛날에 있었던 번역된 성경, 그리고 한글로 처음 번역된 성경들, 그리고 옛날 막 유물들 이런 걸 보면서 정말 색다르기도 하고 정말 보는 즐, 즐거움이 있더라고요.
아, 맞습니다. 저도, 저는 이런 데 처음 왔어요.
아, 진짜요?
성경에 대한 이야기를 처음 왔는데 참 다양하게 경험할 수 있는 이런 액티비티한 활동도 생각보다 많습니다.
음, 네, 재밌었습니다.
아, 참 맞아. 저도 좀 재밌었습니다. 그리고 또, 아, 성경께서, 성경이 이렇게, 어, 정말 어렵게 우리한테 다가왔구나. 이런 것도 참 많이 깨달았고, 참 많은 사람들이 성경을 사랑했구나.
음, 맞아요.
이런 생각도 많이 들었네요. 참, 어떻게 우리 친구들도 또 우리 교육사님도 또 저도 함께 이 성경을 끝까지 붙잡고 살아갔으면 좋겠습니다.
네, 아멘입니다.
네, 그럼 우리 어떻게 이제 다, 다시 송파 가야죠.
네, 다시 저희는 교회로 돌아가겠습니다.
네, 네. 그러면 여러분들 혹시 뭐 먹고 싶은 거 있으면 아무거나 해줘요. 우리 좀 먹어, 먹어보게. 자, 그럼 우리는 밥 먹으러 가게, 밥 먹고 가시죠.
<laughs> 네, 밥 먹으러 가시죠.
네, 그래 갑시다. 우리 이제 밥 먹으러 가요, 이제.
아, 이제 밥 먹으러 갑시다.
네.
오케이.
그날 그날이 너무나 따분해서 언제나 재미없는 일뿐이야. 사랑을 해보아도 놀이를 해봐도 어쩐지 앞날이 안 보이지.